자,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우랭님. 여기에서 퀸힐이 들어가는 방향이 지금 있는 것도 좋은데 다른 쪽도 있을까요? 우랭님은 예전에 영웅이 낮으셨을 때는 공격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게 궁금하네요.
형 영상 보고 복귀했는데 새로운 게 너무 많아. 복구 유저 가이드 영상 같은 거 어때?
너무 아쉬운 게 맵이 너무 쉬워요. 한 칠 년 전 배치 말고 최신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쉽지만 이 시리즈는 막 홀 업글하신 분들이나 복귀하신 분들이 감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칠 년 전에 십일월 없었음. 퀸힐에 본대 시즈에 생각할 거 오지게 많아. 마을에 가니 공격까지 하네. 십이홀 참 복잡합니다. 십이홀부터는 칼질 배우는 거 끝, 요리 시작입니다. 라벌이든 페볼이든 여기서 조합 컨트롤법 어떻게 하는지 배우시는 중이라면 십이홀 풀방이어도 당신은 오버홀인 겁니다. 십이홀의 설계는 그래서 유닛을 어떻게 뿌린다 보다 모든 것들이 어떻게 만나야 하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크럼블의 설계를 피드백하는 우랭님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빨간색 점들을 슈퍼 바바리안으로 정리하고 여섯 시 벌룬 아처 한 개씩으로 클성을 빼고 일드 분노로 정리 후에 여섯 시 퀸일로 세 시 쪽까지 정리하고 열 시에 흰색의 시즈 훈련소 투입 후 방향대로 정리하고 여덟 시 호그 워든 투입하고 두 시 쪽은 나중에 마법사로 정리. 어, 굉장히 복잡한.
퀸힐 스타트는 좋은데 시즈 훈련소보다는 바위 비행선으로 열 시 마타 쪽에다 바위 비행선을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게 그럼 터질 때쯤 안에 오- all hog 받아가시면 호그 본대랑 같이 합류해서 힘으로 밀, 아, 물량으로 밀어버릴 수.
보시다시피 시즈를 바비로 바꾸면서 본대와 지원받은 유닛이 더 자연스럽게 만나는 방법은 무엇인가 생각하는 겁니다. 뭐가 이리 복잡해 하실 수 있겠죠. 저도 예전에 드래곤 러쉬 만든 것처럼 짜여진 공식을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같이 만드실 랭커분 구합니다. 연락주세요. 이 진영에서 퀸힐의 방향은 어디가 가장 좋을까요? 자, 우랭님은 어떻게 설계하셨는지 한번 봅시다. 자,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우랭님. 여기에서 퀸힐이 들어가는 방향이 다른 쪽도 있을까요?
어디 월부 뚫는 곳이요?
네, 그쪽이 가장 좋은 위치인가요? 퀸힐 들어갈 때?
네, 좋아요. 왜냐면 아처퀸을 잡아줘야 되고. 아니, 그 여섯 시에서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상대방 바바리안 킹이랑 클랜성에 독 먹이면 별로 아프지 않, 네, 그, 그런 식으로. 맞아요.
우랭님처럼 킹의 독을 뿌려 클성까지 같이 처리를 하고 아처퀸을 후에 정리를 한다는 퀸의 동선이 여러 번 머릿속엔 그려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자기 영웅 레벨에 따라 얼마나 버텨줄지는 예상하는 것도 힘들기 때문입니다. 물론 가장 좋은 건 경험과 연습으로 대충 어디까지 갈 수 있겠다라는 거 머릿속으로 예상할 수 있는 거겠지만 퀸힐 동선이 그려지지 않는다면 저번처럼 해녀 드립을 생각해주세요. 깊게 방타 여러 개 딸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넣어주세요. 생각한 곳과 다른 곳으로 퀸힐이 가고 있더라도 깊게 오래 살아있다면 퀸힐은 역할을 다했을 확률이 큽니다. 자, 그리고 퀸이라면 제일 많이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겠죠. 바로 레벨인데요. 퀸 레벨이 낮은 분들, 일단 영웅 레벨에 대해서 우랭님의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랭님은 예전에 영웅이 낮으셨을 때는 공격을 어떻게 하셨는지 그게 궁금하네요.
저도 한 십일월 때부터 퀸이란 거여서 그 전엔 골볼마 같은.
아, 근데 이제 홀 up을 하실 때는 다 영웅 레벨을 만렙을 찍고 올라오신 거죠?
네, 거의 그런 편이에요.
홀당 만렙 찍고 올린 게 아니면 굳이 퀸힐은 고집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영웅 레벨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자, 이제 진미님 설계와 우렉님의 피드백 보고 진미님 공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미님 공격 피드백하는 걸 보시면 우렉님 같은 랭커분도 짜여진 틀로 공격을 가는 게 아니라 경험을 바탕으로 한 설계를 하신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때 상황에 맞춘 순발력으로 공격을 변형해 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퀸힐 라벌을 준비했거든요. 제가 퀸힐 라벌을 제대로 사용한 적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퀸힐 라벌이 뭔가 간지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퀸힐 라벌을 준비해봤습니다. 그 한 시 방향하고 세 시 방향 쪽을 갖다가 베드 한 마리씩 뿌려주면서 길 정리를 하면서 퀸힐을 갖다가 그 움푹 파진 데 가운데로 쭉 넣어줄 거예요. 그 월브로 그 가운데 벽을 뚫어준 다음에 퀸힐로 그 클선 병력을 정리하고 대공포 두 개랑 독타까지 제거하는 게 목표예요. 일곱 시 방향에서 킹을 퀸 앞에다가 그냥 뿌려주면서 바로 스킬 쓰면서 퀸을 잡아준과 동시에 수송선에다가는 예티 두 마리랑 바바리안 네 마리 넣어가지고 그 바람 방출기 피해가지고 저 방향으로 올려주면서 얼음을 여기서 안 아끼고 얼음을 그냥 계속 올려주면서 홀하고 여기 있는 방어 타워들 다 제거하려고
네.
콩생콩사 드드루드드.
하고 있어요.
네.
다음에는 이제 라벌로 삼 방향으로 다섯 시 방향에서 이렇게 들어갈 거고 나머지를 정리하는 걸로 그렇게 설계를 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쁘지 않아요. 그냥 라벌이 들어가면서 수송선이 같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수송선 쓰지 말고. 그리고 떨어질 때쯤 그냥 무적 먹이고 버텨주면 되거든요.
무적을 그 워든하고 같이 들어가라고요?
그냥 라벌 뒤에 뭐든 따라가고 라벌이 올라, 올라올 때쯤 수송선을 넣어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라벌을 먼저 넣어서 라벌이 홀 쪽으로 가까이 갈 때쯤에 해서 그때 수송선하고 예티를 같이 넣어준다.
예.
전편에 보셨던 것처럼 십일 홀 설계는 두 파트를 차근차근 해도 완파가 났다고 하면 십이 홀은 두 파트를 얼마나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가가 포인트죠.
쓰세요. 일단 버티다가.
아, 오케이. 자, 진미님 들어가십니다. 라벌이 간지가 나서 라벌을 쓰신다 하십니다.
분노 먹여야 돼요.
분노 먹이고요. 오케이, 분노 먹였습니다.
월브, 월브.
월브 들어가야 됩니다. 월브 들어갔고요. 퀸이 쭉쭉 내려올 것 같고,
가, 퀸이 가는 방향 보고 그냥 라벌 뿌려, 뿌리면 돼요.
아, 퀸을 가는 방향을 보고 라벌을 뿌리면 됩니다. 진미님.
일단 더 기다려봐봐요.
예.
<clears throat>
아, 저는 퀸이를 쓴 지 얼마 안 되니까 여-, 여기서부터 되게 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빨리 유닛을 돌려야 될 것 같은 그런 압박감이 들어가지고.
만약 이렇게 되면 그냥 저기 열 시로 라벌 해주셔야 돼요.
네.
아까 거에 반대로.
아, 열 시로.
아까는 여섯 시에서 시작이잖아요.
예.
잠깐만요. 네, 열 시로 이제 라벌 포인팅 잡으세요.
오케이, 열 시로. 열 시로 바로, 바로 수정했습니다, 지민님.
그 바바리안 킹 넣-, 넣으셔야 돼요.
오케이. 바바킹, 바바킹, 아처퀸에 넣기로 했잖아요, 아까. 예, 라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수송선도 들어가야 돼요, 워든하고.
네, 수송선.
어,
잠깐만. Warden을 안 넣었다, Warden.
예? 워든, 워든. 무적 가야죠.
잠깐만. Warden.
아, 이거 잘하면 됐는데? 일 분 남았는데 시간은 괜찮아 보이는데. 아. 자, 라벌 첫 성공인가요? 진민이 라벌 쓴 거 처음 보거든요, 저는 사실. 괜찮아 보입니다.
아, 저 석궁 두 개가. 어, 괜찮다, 괜찮다.
어, 석구, 퀸일에 어그로 끌리면서, 어, 괜찮아 보입니다.
그냥 스킬을 바로 써줘요.
스킬 썼고요. 아, 스킬, 스킬 안 줬어요. 스킬 빨리 써줘요. 오케이.
그래야지 선풍기 되겠다.
어, 아, <laughs> 잠깐만요. 빨콩이 갑자기. <laughs> 오케이. 근데 아직까지 퀸 됩니다. 퀸이 남아있어요. 될 것 같습니다. 완파. 팔, 칠, 육, 오, 사, 됐어요! <laughs> 진민님. 자.
그러면은 퀴니로그를 이제 마지막 질문이지만 퀴니로그를 사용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
네네.
풍미 트위치 팔로우.
진미 부탁드립니다.